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11월 9일 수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4장 1절부터 18절 말씀까지입니다.
제4장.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네, 오늘 다니엘서 4장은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눈치채셨나요? 네, 무엇이 특이하냐면 이 바로 느부갓네살이 직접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앞장까지는 누가 뭐뭐 했다, 누가 뭐라고 이야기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면 4장에서는 느부갓네살이 내가 뭐뭐 했다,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장은 느부갓네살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느부갓네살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이 왕이 또 꿈을 꿨어요. 그런데 또 그 꿈 때문에 고민하게 되는데요. 뭔가 지난번하고 좀 비슷한 것 같죠. 자, 이번에도 나라의 여러 지배자들, 여러 지혜자들, 이 박수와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들을 불러서 해석해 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어요. 심지어 이번에는 어떤 꿈을 꿨는지 말해줬는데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남아있죠? 네, 바로 다니엘이 나타납니다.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향해서 해석을 부탁하는데요. 마지막 18절에 보니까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여기서 벨드사살은 다니엘의 바벨론식 이름이에요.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라고 말하죠. 이 말은 네가 믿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있잖아 라는 이런 의미예요.
저는 여러분들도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주위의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다른 친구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돼요. 정직하고 늘 최선을 다하고 친구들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이런 마음들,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누구누구는 정말 멋진 친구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정말 멋진 것 같아. 나도 하나님을 믿어보고 싶어. 이러한 생각이 들게끔 하는 이러한 모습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세요. 나의 생각과 행동은 내 주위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궁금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지를 생각하게 만들고 있을까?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뭔가 안 좋게 생각하게끔 만들지는 않았을까? 이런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래요. 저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러한 다니엘을 보면서 이 느부갓네살이 했던 말처럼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